안녕하세요. 진공관 닥터입니다. 날씨가 아주 좀 <laughs> 춥습니다. 저 같은 꼰대들 아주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건강하셔야지 뭐 진공관 앰프도 고치시고 가전제품도 고치시니까, 또 아울러 MZ세대분들 4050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하여튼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서포트를 하겠습니다. 힘내시자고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제가 갖고 있는 이제 그런 진공관, 또 이제 협력업체에서 필요하신 거라든가 이런 게 그냥 제 생각대로 큰 <laughs> 이렇게 편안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진공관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진공관 문제를 끝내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챗GPT님이 제가 이렇게 내용을 얘기하면은 대신 잘 정리를 해준 그런 내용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좀 이따 이제 리스트는 다 올려드릴 텐데요. 뭐 어떤 보유 수량 뭐 하나씩 있는 것도 있고 두 개씩 있는 것도 있고, 제가 지금 하려는 얘기는 판매한다는 것보다도 이제 비상용으로 그동안에 30년 넘게 뭐 마샬, 펜더, 메사부기, 레니 다양한 그런 진공관 기타 앰프, 또 오디오 앰프 여러 가지 고장 수리부터 잡음, 뭐 휴즈 나가고 그런 애로사항을 현장에서 이제 보고 안타깝고, 그런 이 사실을 바탕으로 저 역시 또 <laughs> 뭐 이웃나라 진공관 앰프에 대해서 진공관도 좋다고 그러는데 또 이렇게 고장도 나고 제 경험 이런 걸 바탕으로 한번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
그래서 이제 대량 판매 뭐 당연히 안 할 거고요. 또 많이 시간 없고 바쁘신 거 알지만 그래도 제대로 알고 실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급하지 않은 분만 연락하시면 될 것 같고, 제 이제 방식이죠. 지금까지 쭉 해왔던 방식. 고객님이 이제 원하시면은 욕도 좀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바쁘셔도 어디에 쓰실 건지, 또 진공관을 교환하셨는지, 아니면 또 현재 상황이 어떤지, 휴즈는 정격이 들어갔는지, 그 도립전류, <laughs> 갑자기 들어오는 큰 전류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지, 다양한 부분부터 특히 가장 많이 경험하고 그랬던 일이 이제 오래된 진공관 앰프에서 이렇게 뭐 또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고요. 진공관만 이제 문제가 있으면 교환들 하시는데 내부에 전원 트랜스포머, 출력 트랜스포머, 그 콘덴서 큰 거요. 필터 캡 콘덴서. 외국에서는 또 당연한 일이지만 아직은 홍보가 많이 안 됐고 또 이렇게 좀 많이들 <laughs> 의아해하는 그러신 내용, recap이라고, recap. 콘덴서를 이제 10년 넘고 그럼 가전제품들 많이 노후되니까 자동차로 얘기하면 배터리처럼 교환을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그 교환을 하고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제 증상을 얘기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꼭 원하시면은 비상용으로 그 진공관을 갖고 있어야지 제가 상담해 드리는 대로 어떻게 이렇게 점검을 하는지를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가 갖고 있는 리스트, 요건 뭐 그냥 나중에 유튜브 더보기란에 올리겠습니다. 시간 아까워서. 또 내용이 길어지면은 이해하시기 <laughs> 나쁘시니까. 그리고 좀 많이 안내 드렸는데 그 구글 번역기에 이렇게 다 복사해서 붙여놓으시고 안전운전 하셔야 되니까 그냥 음성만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필요하시면 더보기란에 리스트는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 특이한 그런 진공관들은 제가 판매할 게 아니고 이제 의논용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이 부분 조금 신경 쓰시면 좋은데요. 제가 이제 평생 연구개발에 있었고 이론과 실기를 겸비하고 수없이 설계하고 고장 수리하고 점검하고 아직도 그걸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어디에서 정보를 뭐 베껴다가 참고해서 이렇게 게시판 등으로 답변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즉문즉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평생 연구개발에 있었고 50년 이론과 실기를 겸비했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여쭈시는 그 순간 바로 답을 드린다는 이건 자랑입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즘은 제가 조금 바뀌어서 이해도 이해지만 아주 확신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짧아도 전문적이고 꼭 필요한, 당장 대처를 해야 되니까 그런 아주 짧은 상담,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전문적으로 AS를 담당하시는 분들, 제작하시는 분들, DIY라고 그러죠. Do it yourself, 직접 자가점검 하시는 분들을 기술 지도를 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기저기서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다가 안 되는 경우를 해결사처럼 제가 이제 해결해 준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제가 한 7, 8년 전에 이제 수정음향을 폐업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뭐 진공관 직수입이라든가 또 좀 필요한 부품들을 돈이 없어서 제가 보유 못하고 있는 그런 부품들도 많고, 또 뭔가를 점검 고장수를 해드리려고 그래도 이제 그런 애로사항이 있다는 걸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보완하려고 흔히 이제 MOU라 그러죠. 협력업체 또 저의 실력을 믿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저한테 없는 거는 또 협력업체에서 이렇게 이제 제가 받아서 aging 진공관 같은 경우요. aging, 선별, 사운드 테스트. 그래서 연주인분들은 바쁘시니까 제가 보내드린 진공관 그대로 그냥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좋은 연주 많이 부탁드립니다. Aging 선별 사운드 테스트는 진공관 닥터에게 맡기시고 좋은 연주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aging 24시간 이런 얘기 제가 많이 했는데요. 프리관도 aging 하시면은 JMP1 마샬 같은 경우도 또 밸브스테이트 락트론인가요? 이런 제품에서 그 새 진공관을 그냥 끼웠을 때 작동 안 된다는 경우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너무 수다스럽지 않게 10분이 다 돼가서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날씨 추우니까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MG세대 4050 또 이렇게 자영업자분들도 마찬가지시겠는데 그 힘내시고 또 저처럼 꼰대 60대 이상 되신 분들은 그냥 무료하게 시간 얘기 그냥 뭐 정치 관련 이런 쓸데없는 <laughs> 얘기 하시지 말고 이렇게 챗GPT AI 이렇게 질문을 제대로 하게 되면은 시간 금방 가고 아주 좋은 내용들 많으니까 <laughs> 이렇게 챗GPT님이 정리해 주셨으니까 홍보 한번 합니다. 자, 그 2부에서 이제 저는 진공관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진공관 문제를 끝내주는 사람입니다. 2부 예정 협력업체 이런 이제 관련된 얘기 또 하겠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여기 이제 보이는 이런 리스트들은 제가 이렇게 유튜브 더보기란에 넣겠습니다. 감사합니다.